안녕하세요. 2025년 7월 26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은 참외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제가 농장을 이렇게 자투리 공간, 지난해 여기 제가 고구마를 심었다가 망했던 곳입니다. 고라니가 들어와서 초토화를 시켰죠. 잎을. 예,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참외를 세 포기 심었는데요. 조금 두둑을 높게 했습니다. 좀 밋밋한 그렇게 아주 좀 이렇게 그 언덕처럼 이렇게 아유 막 크게 만들었어요. 두둑을요. 좀 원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비닐 멀칭도 하고 그 위에 또 집도 좀 깔았었습니다. 이렇게 집을요. 집 보이죠? 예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심어 놓고, 얼마 전에 다행히 그래도 비가 많이 올 때 두둑이 높아서 그런지 또 비닐을 좀 넓게 제가 쳐서 그런지 참외가 죽지는 않았습니다. 이제 지금 익고 있는데요. 지금 몇 개 따고 있습니다. 따고 있는데, 자, 따면서 한 말씀 드려볼게요. 참외는 기본적으로 심어 놓고요, 순정리 하는데, 원래 참외는 그 특성이 그 위에서 처음 올라오는 거를 이제 할아버지 줄기라고 한다면 곁순을 아들 줄기, 곁순의 곁순을 손자 줄기라고 합니다. 참외는 손자 줄기부터 참외가 달리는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자라면요, 이게 어떤 게 손자인지 어떤지 증손자인지 모릅니다. 이렇게 바닥바닥 서는 저 줄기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, 즉 참외를 많이 따먹으려면 이렇게 바닥바닥 서는 순, 적심작업을 해주면 된다. 이렇게. 그러면 또 곁순이 나고 곁순이 나고 해서 참외가 계속 달립니다. 참외가. 제가 한 몇 개 한번 수확을 해볼게요. 뭐 저쪽에도 이게 이제 참외 수확할 때는요, 이렇게 뒤적거려 가지고 이렇게 노란 게 있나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막 덤불이 무성해 가지고 이렇게 보면요, 잠깐 뒤적거려 보면요, 여기도 보면 파란 것도 있죠, 여기 노란 거 있죠, 여기 노란 거 있고, 그럼 이렇게 노란 것만 수확하면 됩니다. 여기 조금 지나면 열과가 납니다. 열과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씨 자르고 이렇게 참외, 이거 좀 늦었다. 늦으면 이렇게 열과가 생깁니다. 미처 늦으면요. 근데 이렇게 안에가 좀 무르지 않은 경우는요, 깎아내고 먹으면 됩니다. 이렇게 참외 또 노란 게 얘는 아니고 보물찾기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여기도 있다. 여기도 한 개 잘라내. 아유, 가위가 잘 안 드는 가위를 제가 가지고 왔네요. 이렇게 참외. 지금 벌써 여기에 하나, 둘, 셋, 여섯, 여덟 개, 여덟 개를 땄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있네요. 여기서 익었죠. 이렇게. 그래요. 익었는 참외 여기도 따고, 뭐 옆에 보면 이렇게 보면 많습니다. 이렇게 뭐 달린 게 지금 막 주렁주렁 지금 보면 이렇게 다 참외잖아요. 이렇게 여기만 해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기만 해도 6개가 있습니다. 참외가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자가소용 활용하고요. 또 많이 따면 또 나눈다 합니다. 저는 이렇게 조금만 따고, 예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 봐서는 없는 것 같은데 한 2, 3일 있다가 한 번 더 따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대략 한 10개 땄는 것 같아요. 10개. 11개 땄나? 11개. 예, 예. 이렇게 오늘 잠시 참외 따면서 참외 영상 남겨봅니다. 참외를 많이 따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. 두둑을 일단 높게 해야 됩니다. 두둑이 낮으면 장마철에 참외가 감당이 안 된다. 이 하우스 참외는 몰라도 노지는요, 비를 맞으면 특히 뿌리가 갑니다. 그래서 두둑을 최대한 높게 해주시고 비닐 멀칭 해주시고 또 이제 그 비닐 위에 이 줄기가 또 마르지 않도록 좀 짚을 깔아주면 좋고요. 그리고 많이 따르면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순이 올라오면요, 제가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잘랐습니다. 금방 이렇게 자른 거 표시나죠. 이렇게요. 이렇게 순이 바닥바닥 서는 것들은 이렇게 순을 좀 따줘라. 그러면 많이 먹습니다. 이렇게 잠시 참외 이야기 해봤습니다. 늘 멋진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, 이쪽엔 지금 단호박을 심었더니 막 덩굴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단호박은 지금 이게 이렇게 이제 우선 지금은 덩굴을 무슨 키워놨다가요. 여기 이제 온도가 조금 떨어지면 이제 많이 달릴 겁니다. 이렇게 여기 단호박 여기도 한 하나 둘 세 포기 심어놨는데요. 아우, 장난 아닙니다. 줄기가. 예, 늘 멋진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